이런 경우에 어떤 수술이 필요하게 되나요? 근육을 묶어주는 수술만 하면 될까요? 라고 질문 주셨는데 이 비슷한 질문이 연속이에요. 턱끝 축소 없이 턱끝 전진술로 턱을 앞으로 빼는 경우도 근육을 묶어주지 않으면 처짐이 생기나요? 백 선생님의 경우 축소 없이 그냥 전진술만 시행했을 때도 근육을 항상 묶으시나요? 예전에 제가 이 턱끝 근육 묶기에 대한 얘기를 할 때 두 가지를 좀 말씀드렸는데, 턱끝 근육 묶기라는 게요. 일단 첫 번째는요, 이거를 보세요. 우리가 수술을 하고 나서 이 mentalis를 다시 묶어주는 작업이 필요해요. 이것도 근육 묶기라고 얘기를 하고요. 이것도 근육 묶기죠. 근데 지금 뭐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은 다 혼용하시는 것 같아요. 근육 묶기가 뭐 이것도 근육 묶기 저것도 근육 묶기 이렇게 되는데, 이렇게 mentalis를 절개 부위 위쪽에 근육을 묶어주는 거, 이것도 근육 묶기예요. 그 다음에 뭐 전진술을 하고 이렇게 mentalis를 묶어주는 거, 이것도 근육 묶기죠. 이거랑 같은 내용이죠. 그런데 우리 구원석 선생님께서 제 선배님이신데, 이 mentalis resuspension이라고 하는 거는 수술하고 나서 이 mentalis muscle을 꼬매지 않아서 이 턱 근육이 밑으로 처지는, 그러니까 chin 턱 ptosis가 나오는 경우에 또 이렇게 다시 여기다가 다시 고정해주는 resuspension을 하시는 것도 이거의 일종이죠. 이것도 근육 묶기예요. 그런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그런 근육 묶기는요, 보통 이게 정상 구조고요. 그 다음에 mentalis resuspension이라는 거는 여기서 얘를 여기서 얘를 다시 묶어줘야 된다. 이거는 모든 수술에서 공통적이에요. 이건 모든 수술에서 공통적으로 해야 돼요. 근데 얘를 완전히 100% 이렇게 워낙에 근육이 있었어요. 그럼 절개를 했어요. 그럼 이렇게 다시 묶어주느냐, 아니면 이렇게 다시 묶어주느냐, 아니면 이렇게 다시 묶어주느냐, 요 내용은 달라요. 어쨌든 묶이긴 묶여야 돼요. 근육이 붙어야 돼요. 그래서 이거 역시도 근육 묶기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 제가 말씀드린 거, 정확히 말하면 이건 mentalis 뭐 resuspension, suspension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고요. Mentalis muscle을 묶어주는 거고요. 그 다음에 턱을 이렇게 전진술을 했어요. 전진술을 할 때 기본 원칙은요, 여기 보이는 이 geniohyoid muscle 이런 것들을 분리를 하지 않는 거예요. 이걸 분리하지 않고 수술하는 게 이 턱끝 전진술의 사실은 핵심이에요. 그런데 턱끝을 삭제한 경우, 축소술의 경우는 여기 근육이 떨어져요. 그러면 얘 떨어진 근육을 내비두면 안 되고 얘를 다시 이렇게 묶어줘야 돼요. 이것 역시도 근육 묶기예요. 그러니까 이걸 여러분들이 혼동하시면 안 돼요.
그래서 그냥 근육 묶기라고 말하는 게 사실은 틀려요. 이렇게 안 묶어버리면 이렇게 생겨버리거든요. 이거는 chin ptosis라고 얘기를 하고요. Hanging chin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요. 또는 이중턱이라고도 얘기를 하고요. 복잡하죠. 그래서 실제로 수술할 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런 환자 수술할 때 여기다가 구멍을 뽕뽕뽕뽕뽕뽕뽕 내가지고 여기 있는 platysma 근육이랑 이 platysma라고 하는 활경근이라는 근육이랑 그 다음에 요 턱 밑에 여기 있는 geniohyoid muscle이라는 그 근육을 여기다가 묶어줘요. 그래서 구분하셔야 돼요. 자, 여기 묶어주는 거는 mentalis 묶어주는 거. 전진술이나 T절골에서는 이 근육은 분리하면 안 돼요. 그렇다 하더라도 얘는 묶어줘야 돼요. 그죠? 그 다음에 턱을 축소하거나 길이를 잘라내거나 했을 때는 여기에 있는 geniohyoid 또는 활경근 그룹을 당겨서 suspension suture를 해줘야 된다. 이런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세 가지가 사실은 다 짬뽕이 있는데 턱 근육 묶기라고 하면 환자분들이 헷갈려 하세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면 근육을 묶어주는 수술만 하면 되나요? 이런 얘기가 이제 나올 수 있는 거죠. 사실은 이렇게 후진을 한 경우는 아까 잘라내는 거랑은 다른 거죠. 그래서 묶는 근육이 이름이 달라요. 그걸 이해하셔야 돼요. Hanging chin 같은 경우는 mentalis suspension도 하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턱끝이 뒤로 가서 여기 이중턱이 생기는 경우는 이 geniohyoid 또는 이렇게 platysma를 앞으로 당겨주는 근육 묶기도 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요거를 잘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. 또 턱끝 축소 없이 전진으로 턱을 빼는 경우도 근육을 묶어주면 처짐이 생겨요. 그래서 꼭 해야 돼요. 그래서 근육 묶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두 가지 근육이 크게 있는데 mentalis, 그 다음에 턱 밑에 있는 platysma, geniohyoid 이렇게 구분해서 하셨으면 좋겠어요.